복건이들 안녕. 오늘은 내가 정식이 먹는 방법 들고 왔어. 일단 물 200ml에 정식이 두 포를 넣고 텀블러에 뚜껑을 닫은 다음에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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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주고 그 다음에 뚜껑을 열고 마셔주면 되는데 숨 쉬어가면서 마셔. <laughs> 이때 맛이 이상할까봐 걱정을 많이 하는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. 왜냐면 과일 맛이거든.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. 정식이가 불 수 있으니까 가급적 빨리 먹는 게 좋고, 그리고 남은 잔재물은 또 물 한 번 더 200ml에 넣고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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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마셔주면 돼. 정말 쉽지? 그러면 배출 끝이야. 어때? 정식이 먹는 방법 정말 쉽지? 그럼 우리 즐거운 화장실 생활 해보자. 안녕.